네, 안녕하세요. 어, 김광입니다. 네, 방금 조금 전 어, 양 남양산 동도특장 정비 공장에서 이제 막 나와서
일 킬로미터 앞 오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어, 남양산 톨게이트 들어왔습니다.
주의하십시오.
어, 여기는 경부선 중앙고속도로죠. 네, 중앙고속도로 대동 요금소 방향으로 내려가고 있습니다. 사무실로 복귀하고 있고요.
오백 미터 앞에서 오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오늘 십이월 십팔일 목요일입니다.
주의하십시오.
시간은 지금 열 시 사십칠 분이고요. 물금 아이씨 지나가고 있습니다. 우리 다른 기사님은
이 구간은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해운대
일 킬로미터 앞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재송동의 원동 아이씨 맥도날드 앞에서 레미콘 다 달고요.
주의하십시오.
고차도 이쪽에 우리 임부장님, 임기사님도 남양산 올 거예요. 양산 정비 온다고 하는데, 음. 두 대는 사무실에 대기하고 있고요.
오백 미터 앞에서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
저도 사무실로 복귀, 복귀 중입니다.
주의하십시오.
어, 대동요금소에서 삼락동 추돌 조심 칠 킬로미터 정체. 어, 칠 킬로미터 정체된다고 되어 있네요. 음, 근데 정체가 되나봐요, 많이. 오늘 하루도 그리고 운전하시는 화물 기사님들, 또 버스님, 다들 안전운전 하시고 또 목적지까지 안전하게 이동하시기를 바라고요. 또 색다른 게 있으면 제가 영상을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산 대형렉카 김광희입니다. 혹시나 부산에서 출장 정비, 뭐 타이어, 뭐 배터리, 견인, 뭐 구난할 것 없이 뭐 자동차에 관련된 어떠한 거라도 궁금한 게 있으면 전화하셔서 물어보시면 됩니다. 뭐 사고 처리라든가 뭐 과실상계, 기타, 기타 보상 관련돼서도 뭐 연락 주시면 되고요. 제 예전에 또 어, 보상 처리를 한때 했습니다. 그래서 뭐 보상 관련된 부분에 주로 이제 대물이죠. 대물 보상 관련돼서 뭐 궁금한 게 있으면 제가 또 답변을 해드릴 거고, 지금도 현재도 뭐 자동차라든가 또 운전자 보험, 뭐 태아보험, 장기보험, 뭐 건강보험, 보험회사의 코드를 들고 있습니다. 지금도 하고 있고요. 뭐 전적으로는 하지는 않습니다. 지금은 제 업무량이 많은 관계로 뭐 여러 가지 다 할 수는 없잖아요.
안전운전하십시오.
물론 가게에서 또 정비도 하고 있는데 정비도 제가 직접은 안 합니다. 또 공장장님이 계시고 또 관리자분 실장님이 계시고 뭐 또 직원들이 있다 보니까 제 역할은 주로 이제 견인 위주고요.
이 구간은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뭐 견인도 뭐 일 톤부터 시작해 가지고 다양하게 여러분들이 뭐 견인이 필요한 거는 뭐 다 해드립니다. 그 어떤 거라도 뭐 또 장거리도 많이 다니고 중거리, 시내발이 뭐 다양하게 하고 있습니다. 또 버스를 전문으로 또 많이 하고 있고요. 견인도 뭐 무거운 거 작업해야 될 게 있으면 또 전화하시면 뭐 그것도 작업도 해드리고,
오백 미터 앞에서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하다 보면 또 출장 나가서 여러분들이 애를 먹는 거 이런 것도 현장에서 타이어라든가 또 기타 뭐 필요한 산소라든가 뭐 절단이 필요하다든가
잠시 후 제한 속도 육십 킬로미터입니다.
아무튼 차를 가지고 다니면서 도로에서 일어나는 그 어떠한 일이라도 어려움이 생기면 뭐 전화 주시면 제가 직접 처리해 드릴 수도 있고, 또 전국 어디나 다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면 급하게 출장도 가능하고, 어, 레카도 바로 보내드릴 수 있고 그렇습니다. 제 오랜 경험을 뭐 여러분들에게 다시 이렇게 도움이 조금이나마 될까 하고 제가 연락 달라고 하는 거고요. 아무튼 여러분들이 살면서 도움이 필요하실 때는 언제든지 저에게 자동차에 관련된 거는 연락 주시면 됩니다. 네, 친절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요. 또 뭐 여기 가까운 저 가게는 김해공항 옆에 서부산 삼거리에 있습니다. 뭐 강서자동차 정비고요. 상호는 오시면은 뭐 직접 자가 정비도 뭐 가능하고요. 리프트도 언제든지 사용하셔도 되고요. 뭐 돈 받거나 뭐 그러지는 않습니다. 항상 오셔가지고 자기 차 자기가 손볼 수 있으면은 뭐 점검도 하시고 또 수리도 할 수 있으면 하시면 되고, 또 모르는 건 항상 저희 공장장님이나 직원이 있으니까 또 물어보시면 또 상세하게 안내해 드릴 거고 도움도 드릴 거고, 또 수입차, 음, 국산차 다 하니까, 또 수입차 같은 경우는 이제 대신 부속이 필요하기 때문에 뭐 엔진 오일을 바꾸더라도 뭐 필터라든가 뭐 에어클리너라든가 어, 다 다양하게 비축이 돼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하루 전에 뭐 이틀 전에 연락 주시면은 주문해 놨다가 오시면은 교체도 해드리고요.
요금 천구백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절대로 타사보다 뭐 비싸게 받거나 뭐 그러지도 않습니다. 언제든지 편한 마음으로 사무실에 물어보면 되고요. 뭐 비교해 보시고 편한 마음으로 차 한 잔들 마시고 그리고 가시면 됩니다. 어, 뭐 가게에 오셨다고 해서 꼭 차를 고치러 오는 것도 아니고 그냥 차 한잔 마시고 또 제가 있으면 얘기도 좀 나누고
화물 하이패스 차로를 제한속도 이하로 진입하시기 바랍니다.
또 없어도 사무실에서 놀다가 차 한잔 마시고 가면 되고요. 편하게 중간에 쉬는 쉼터라 생각하고요. 한 번씩 편하게 놀러 오세요. 부담이 가시는가 잘 안 오더라고요. 물론 또 제가 뭐 따로 이렇게 홍보를 하거나 영업을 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 아는 지인분들이 어, 주로 공장장님 지인분들이 많이 오시고요. 옆에 이제 거래처에서 좀 오고 하는데 편한 마음으로 항상 오시면 됩니다. 저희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오셔도 뭐 뭐라고 하지 않습니다. 언제든지 그냥 뭐 글쎄요, 뭐 선배처럼 친구처럼 아니면 저를 동생이라 생각하시고 그렇게 찾아오시면 되고요. 광주 오시는 건 언제든지 대환영입니다. 어, 다, 예, 요즘은 다들 바쁘시다 보니까 놀러 오라고 해도 참 놀러 잘 안 오죠. 우리도 뭐 놀러 잘 안 가고, 그죠? 어, 주말에 토요일 날이나 일요일 날 오셔서 사무실에 오시면은 캠핑 하셔도 됩니다. 저 역시도 저번에 내가 영상 한번 올린 것 같은데 저거 차박을 좋아한다고. 어, 캠핑도 좋아하고 차박도 좋아하고 다 좋아하는데요. 예전에는 많이 이렇게 다녀보니까 어, 불편한 것도 많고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뭐 돌아다녀 보니까 맨 또 거기가 거기고 그래요. 그냥 서해안, 동해안, 뭐 어딜 가든 남해안. 처음에 하루는 좋은데 이 전국이 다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요즘은 주로 그냥 집에서 잠은 자고요. 잠깐 잠깐 어디 뭐 바람 쐬러 가듯이 갔다 오곤 하는데, 요즘 주말에는 또 사무실에서 주로 현장에서, 사무실 현장에서 일 층에서 이제 고기도 구워 먹고요. 뭐 먹을 거 있으면 밑에서 많이 해 먹는 편이고요. 편한 마음으로 여러분도 오셔가지고 부담 없이 화장실 이용하시고
여기부터 부산광역시입니다.
물 이용하시고 전기 이용하시고 캠핑하러 놀러 오세요. 캠핑하러. 차 댈 데도 있고 주차하기 좋고 뭐 아이들하고 불 피우고 그렇게 환경이 엄청 좋은 건 아니지만 뭐 하루 정도 이렇게 놀고 가는 거에는 그렇게 큰 불편한 건 없을 거예요. 부담 갖지 마시고 언제든지 오셔도 환영합니다. 이제 여기 대저 분기점 고속도로에서 이제 내려왔습니다. 뭐 차가 많이 밀린다고 해도 차가 하나도 안 밀려요. 어, 제가 가는 데는 항상 좀 대체적으로 그렇게 많이 밀리거나 뭐 그런 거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이 구간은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오늘도 이제 오전이 뭐 얼마 안 남았습니다. 어, 여러분들도 재밌게 오늘 하루 보내시길 바라고요. 또 오후에 보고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십삼 분 사십 초네요. 영상 십삼 분 사십 초. 좀 기네요. 아무튼 오늘도 우리 운전하시는 모든 여러분들 파이팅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김광희였습니다.